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요, 2021년 소공인 공동기반 구축사업 추가 모집 공고입니다. 자, 지원 내용은 총 4곳에 15억 원까지 지원해주는 보조사업입니다. 참고로 국비 지방비에서 3분의 2, 3분의 1로 구성되어 있는 정부 보조금 사업입니다. 자, 운영비 같은 경우에는 지방비에 소용되는 인건비, 부대비용 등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제가 조금만 더 보완을 하자면 총 4곳 선정한다고 했잖아요. 이 4곳은 지역을 말하는 거고 한 곳당 최대 15억을 보조해주는 사업입니다. 자, 자격요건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도, 특별자치군, 시, 군, 구 최소 도단위, 군단위 이상으로 하신다라고 하면 다 참여가 가능하신 사업입니다. 자, 행정구역, 예를 들어서 특별광역시의 읍면동 같은 경우에는 50인 이상, 업체 수에 대해서 50인 이상이 되셔야 되고, 시의 읍면동 같은 경우에 40인 이상, 군의 읍면 같은 경우에는 20인 이상입니다. 참고로 소상공인이다 보니까 회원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신청기간은 7월 23일 금요일 18시까지입니다. 협약기간에서 협약 체결일은 22년 9월 30일까지예요. 9월 30일까지. 자, 지원 방법은 온라인 이나라 도움을 통해서 신청 접수하시면 되고, 평가 절차는 사전평가, 현장평가, 발표평가 절차 진행해서 최종 선정을 하는 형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공동인프라 구축의 예시를 제가 여기 화면에 띄워드리면서 같이 볼게요. 공동생산 연구장비, 공동장비 운영시설, 공동정시 판매장, 공동창고시설, 그리고 기타 명시되지 않았으나 법령, 집적지, 소상공인 수를 고려한 필요 인프라 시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내용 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개인의 협동조합이 참여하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소상공인들 연합회라든지 협동조합 최소 20인 이상, 30인 이상, 좀 어느 정도 말로 머릿수가 채워진 기관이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런 기관이셔야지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해당 시군구 담당자를 찾아가셔서 같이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자체가 참여하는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은 우리가 민간에서, 민간단체에서 먼저 내용을 숙지하고 사업계획을 대략적으로 구성해서 시 담당 공무원 딱 잡고 이렇게 끌어다 놓고, 머리끄댕이 잡은 거 아니에요. <laughs> 머리끄댕이 잡은 거 아니니까 이렇게 딱 잡고 앉혀놓고, 우리 이런 사업하고 싶다, 우리 열심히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너네 접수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업계획서 미리 작성하시고 시 담당 공무원이랑 빨리 면담하셔가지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사실상 이런 지원 사업 특성상 시 담당 공무원들이 말하지 않아도 먼저 할 수도 있는데요. 총 지역별 4곳의 규모가 작고 해당 담당 시군청 공무원의 뭐 적극성에 따라서 안 할 확률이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 왜? 사업비가 15억밖에 안 되거든요.
담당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큰 사업이 아니에요. 뭐 구급 공무원이면 몰라. 자, 어쨌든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시청, 군청은요, 우리 시민들이 언제 어디서든지 사용할 수 있는 국가민원단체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과장 오라 그러면 과장 오라 하십시오. 필요하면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물론 저는 쉽지는 않은데요. <laughs> 저는 잘 안 되긴 하던데 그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꼭 먼저 제안하시고 우리 소상공인이 자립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끔 미리 선수 치십시오. 공무원들 싫어할 이유는 없습니다. 귀찮을 이유는 있을지 몰라도 사람이니까. 자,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네이버 창업스낵 카페 많이 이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Ready now, gentlemen.